에스비에스 에프 엘 더트롯쇼 생방송 스튜디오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날카로웠다. 이것은 트롯이라는 거대한 왕국의 차기 군주를 결정하는 대관식이었고 그 역사의 다음 페이지를 누가 써 내려갈지 가늠하는 운명의 밤이었다. 한쪽에는 현존하는 트롯의 가장 완벽한 형태, 교과서라 불리는 사나이 박지현이 서 있었다. 다른 한쪽에는 예측 불가능한 감성의 파도로 무대를 집어삼키는 도전자, 김용빈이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다. 사전 투표 결과는 근소한 차이로 박지현의 우세. 이미 대중의 마음은 환상형 아이돌 박지현에게 기울어 있는 듯 보였다. 그의 팬덤은 견고한 성벽과도 같았고 그가 무대에 오르자 스튜디오의 온도는 순식간에 달아올랐다. 박지현의 녹아버려요가 시작되자 객석 곳곳에서 탄성이 터져나왔다. 치밀하게 계산된 호흡, 시선 처리, 무대 동선 하나하나가 오차 없는 기계처럼 완벽했다. 저건 노래가 아니라 예술의 경지였다. 역시 박지현, 이견 없는 일 위라는 확신이 스튜디오 전체를 지배하기 시작했다. 그 누구도 이 견고한 성벽에 균열이 생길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모두가 박지현의 압도적인 승리를 예감하던 바로 그 순간, 사회자가 다음 순서의 이름을 불렀다. 김용빈, 그 이름이 불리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한순간 얼어붙었다. 뜨겁게 달아올랐던 열기가 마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듯 순식간에 차갑게 식어버렸다. 관객석 어딘가에서 억눌린 숨소리가 들렸고 모니터를 붙들고 있던 방송 스태프의 손끝에 미세한 떨림이 포착됐다. 김용빈이 마이크를 쥔 채 무대로 걸어 들어왔다. 그를 비추는 조명은 박지현의 것보다 유난히 더 뜨겁게 느껴졌고 그를 향한 객석의 웅성거림은 기대와 불안이 뒤섞여 더 낮고 은밀하게 울렸다. 영탁이 직접 작사, 작곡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전주가 흐르기 시작하자 모든 조명이 김용빈에게로 집중됐다. 그는 짧게 숨을 들이켰다. 모두가 그의 첫 소절을 기다리며 숨을 죽였다. 전주가 끝나고 그의 입이 열려야 할 바로 그 타이밍. 그러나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일 초 음악은 흐르는데 마이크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객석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뭐지, 음향사고인가? 당황한 눈빛들이 서로를 향했다. 이 초 조정실의 피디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스태프들은 다급하게 움직였다. 명백한 방송사고였다. 이 중요한 순간에 마이크가 나오지 않다니. 혹은 가사를 잊은 것인가? 극도의 긴장감에 무대 위에서 얼어붙어 버린 것인가? 온갖 최악의 시나리오가 모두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다.
삼 초 모든 것이 멈춘 듯한 그 찰나의 시간. 스튜디오는 완벽한 진공 상태에 빠졌다. 박수도, 환호도, 심지어 숨소리조차 허락되지 않는 절대적인 침묵. 바로 그때였다. 김용빈은 마이크를 살짝 멀리 떨어뜨렸다가 마치 공기 중에 모든 감정을 움켜쥐려는 듯 다시 입가로 끌어당겼다. 그리고 파형을 그리듯 눌러 담았던 모든 것을 터뜨리듯 첫 소절을 뱉어냈다. 어제도 너였고. 그것은 단순한 노래의 시작이 아니었다. 삼 초간의 정적을 깨고 나온 그의 목소리에는 단어 하나, 음절 하나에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의 온도가 실려 있었다. 화려한 기교 대신 숨과 울림의 위치를 정밀하게 조율하여 듣는 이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하는 방식. 스튜디오는 그제야 깨달았다. 이것은 방송사고가 아니었다. 이것은 무대를 완벽하게 지배하기 위한 김용빈의 가장 대담하고 치밀한 설계였다. 그는 삼 초의 침묵으로 수백만 시청자의 영혼을 자신의 무대 위로 끌어당긴 것이다. 김용빈의 노래는 드라마 그 자체였다. 그는 마이크와의 거리를 조절하며 감정의 파고를 만들었고 고개의 각도를 바꾸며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를 연출했다. 특히 후렴구가 터져나오는 순간 스튜디오는 또 한 번의 기이한 침묵에 휩싸였다. 보통의 경우라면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와야 할 부분이었지만 관객들은 마치 넋을 잃은 듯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압도적인 몰입감 앞에 모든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된 것이다. 무대를 오래 본 전문가들이라면 아는 순간 진짜가 나타났을 때 생기는 진공의 시간이었다. 노래가 끝났을 때 김용빈은 과하게 웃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깊게 숙이고 오른손으로 자신의 심장을 두 번 가볍게 두드렸다. 내 모든 감정은 여기에 있었다는 신호이자 나의 무대는 내일도 계속될 것이라는 조용한 맹세처럼 보였다. 그 순간 카메라가 대기석에 앉아있던 박지현을 비췄다. 언제나 여유롭고 완벽했던 그의 표정에 처음으로 미세한 균열이 보였다. 그것은 불안이나 패배감과는 다른 종류의 감정이었다. 자신의 완벽한 공식과 데이터로는 도저히 예측할 수 없었던 원초적인 감정의 거대한 파도를 목격한 자의 경외감 섞인 긴장이었다. 그는 깨달은 것이다. 이 대결은 음정의 정확도나 세련된 무대 매너의 싸움이 아니었다. 지금 이 순간 누구의 이야기가 사람의 마음을 더 깊게 움직였느냐의 싸움이었다는 것을. 견고했던 그의 성벽에 김용빈이라는 예측 불가능한 파도가 처음으로 균열을 낸 순간이었다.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은 두 갈래의 언어로 들끓었다. 박지현은 여전히 완벽했다. 클래스는 영원하다. 김용빈 첫 소절 듣고 그냥 울었다.
사전투표는 박지현이었는데 라이브 보고 마음이 완전히 돌아섰다. 전문가들의 평은 더욱 흥미롭게 갈렸다. 한 음악평론가는 체계적으로 축적된 브랜드의 신뢰와 예측 불가능한 몰입의 한방이 정면으로 충돌한 역사적인 무대라고 평했다. 현장의 피디는 김용빈은 마이크 거리와 숨의 길이로 드라마를 만든다. 그래서 화면이 잡아내는 표정 이상의 울림이 남는다고 분석했다. 작곡가 출신의 한 프로듀서는 영탁 특유의 선율 구조에 김용빈의 음색과 서사가 겹치는 지점은 가히 신의 한 수였다. 곡의 곡선과 보컬의 곡선을 같은 방향으로 밀어붙인 선택이 통했다며 극찬했다. 결국 이 밤의 대결은 트롯 시장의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었다. 체계적으로 구축된 안정감과 팬덤이냐, 예측을 뛰어넘는 라이브의 몰입감이냐. 대세라는 이름의 거대한 함대는 기세라는 이름의 거센 파도 앞에 과연 안전할 수 있는가? 결과 발표 직전 백스테이지에서 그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 물 한 모금으로 숨을 고르다 악수를 청하러 온 스태프를 말없이 먼저 끌어안아 주었다고 한다. 격정의 과시 대신 체온의 공유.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어둠 속 제스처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스타. 그 장면만으로도 그가 왜 무대의 사람인지, 그의 노래가 왜 깊은 울림을 남기는지 모든 것이 설명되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 밤의 진정한 주제는 이미 선명해졌다. 사람들은 더 이상 완벽하게 정제된 무대에만 열광하지 않는다. 때로는 서툴고 거칠더라도 자신의 심장을 그대로 꺼내 보여주는 진정성에 기꺼이 마음을 내어준다. 김용빈의 삼 초간의 정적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롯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선전포고였다. 기교가 감성을 지배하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이야기가 있는 자, 진심을 노래하는 자가 살아남는 시대가 왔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우리는 방금 트롯의 다음 장을 함께 넘겼다. 그리고 그 새로운 역사의 첫 문장은 삼 초간의 숨막히는 정적과 함께 시작되었다. 무대가 꺼진 뒤에도 모두의 귓가에는 그의 마지막 한 소절이 오래도록 맴돌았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그 약속을 믿게 만든 밤. 승자는 단 한 명이었을지 몰라도 이 대결에는 패자가 없었다.